참교육으로 여는세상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유현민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참교육이라고 하는 말이 요즘에는 어, 많이 왜곡되기도 하고 가볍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학교에서 참교육이라고 하는 가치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필요한 교육, 정말 이 시대에 또 미래 세대를 함께 만들어 나가야 될 우리 제자들과 어떤 교육을 펼칠까 고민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는 참교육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학교에서 참교육을 실현할 것인지 기획하고 준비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여러 학교의 선생님들과 시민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입니다. 체험학습분과, 통일교육분과, 그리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독서활동을 준비하는 어, 이런 분과, 이런 식으로 여러 분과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희에 관련된 소식들을 많이 확인해 볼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와서 직접 확인하시고 직접 참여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니, 구독, 좋아요. 여러분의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 <laughs>